맛파라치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You went behind my back.
9일 오후 2시 정국의 첫 솔로 앨범 GOLDEN에 수록된 Hate You 비주얼라이저가 게재되었습니다. 흑백 화면으로 시작되는 비주얼라이저에서 정국은 침대에 걸터 앉아 처연한 눈빛으로 어딘가를 응시하는가 하면 도시의 야경을 배경으로 Hate You를 부르며 외로움과 공허한 분위기를 더욱 깊이 있게 전달했습니다. 특히 도시의 야경을 바라보며 노래를 부르는 이 장면은 2018년 정국의 유포리아를 연상케 해 아미들을 뭉클하게 했습니다. 애니메이션이 교체되는 장면에는 hate라는 감정이 아미를 만나면서 love로 치유되며 변하는 장면은 깊은 인상을 주었습니다. 지금의 계절감에 잘 어울리는 Hate You가 뮤비로 완성되자 전세계 팬들의 감동은 더욱 크게 번져가고 있습니다. 보자마자 유포리아가 생각나서 더 울컥했어. 어둠을 모르는 내 유포리아였는데 언제 이렇게 컸냐고. 그의 삶에 다시 뜬 햇볕 같던 보라머리 소녀를 두고 떠나야 하는 게 너무너무 싫은 거지. 우리 그냥 사랑하게 놔두세요.
제발 꿈에서 깨어나지 마.
유포리아 가사 중에 제발 꿈에서 깨어나지 마가 있었는데 Hate You의 첫 장면이 침대에 앉아있는 정국이 꿈에서 깨어난 듯한 모습에 꿈속에서 꿈만 같은 사랑을 만나 행복했는데 그 꿈에서 깨어나 버린 후 애써 미워할 수밖에 없다는 거임. 나 울어. 하지도 않은 일에 너를 탓할 거야. 널 싫어하는 것만이 아프지 않을 유일한 방법이니. 얼마나 지독하게 사랑했기에 이런 가사가 나올까 했는데요. 이번 뮤비를 보니 군입대를 앞두고 아미와의 이별에 대한 정국의 아픈 마음과 지독한 정국의 아미 사랑이 더욱 절절하게 느껴졌습니다.